이데일리 문화대 대상 방탄소년단.
제육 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콘서트 부문 최우수상 방탄소년단.
네, 어. 네, 일단 우리 아미 여러분들 일단 먼저 가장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어, 말씀해 주셨던 대로 어, 삼 년 전에는 이제 시상으로 왔었는데 이렇게 콘서트 부분에서 수상을 하게 되어 정말 뜻깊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Love Yourself World Tour로 전 세계 많은 팬 여러분들에게 사랑과 어, 큰 응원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이 상을 어, 받으면서 그 기- 기쁨과 영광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또 오월에 어, Love Yourself <laughs> 올 오월에 Love Yourself 또 스타디움 투어가 잡혀 있어요. 북미, 남미, 유럽, 일본까지 어, 정말 많은 팬 여러분들을 만날 예정인데 기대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본질 잊지 않고 어, 이 상 받은 만큼 더 좋은 공연 보여드리는 방탄소년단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방탄소년단 여러분 보내긴 너무 아쉬운데, 자, BTS 멤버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요. 아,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예, 그대로 보내긴 아쉬워요. 원래 자, 아, 팬분들 그냥 보내기도 아쉽고 또 이제 여섯 개 부문에 대한 시상과 수상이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본상에 이제 마지막 또 수상자들 대표해서 저희가 간단한 인터뷰를 하는 것이 대본상에 있어요. 예. 제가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제 수상을 축하드리고요. 예. 자, 이제 이 여섯 개 부문 수상자 중에서 오늘 이데일리 문화대상 이제 대상이 나오게 되는데 어떻습니까? 좀 어느 정도 예, 느낌이 있으신지.
느낌이 있으신지?
예. 우리 suga. 예.
네. 네, 뭐, 뭐 느낌이랄 거는 딱히 없는 것 같고요. 주시면 정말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끝까지 예, 저희가 궁금증을 갖고 한번 지켜볼 텐데, 그리고 아까 저 후배 가수 우리 두 팀이 심지어 이제 BTS 멤버들이 앞에 앉아 있습니다만은 명곡 다시 부르기로 BTS 노래 두 곡을 불러줬단 말이죠. 그때 좀 느낌이 어떠셨어요?
네.
예.
어, 제가 어, 예전에 홍대에서 그 버스킹 하는 분들을 봤는데 이제 그때 저희 노래 가지고 이렇게 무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이제 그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뭔가 아 뭔가 좀 뭐 그분들의 이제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분들도 뭔가 나처럼 어릴 때 나처럼 뭔가 꿈을 가지고 가수의 꿈을 가지고 뭔가 저렇게 작은 무대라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고는 생각이 들면서 뭔가 예전 생각이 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 저희 무대를 해준 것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꾸준히 잘 해가지고 어 많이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정말 많은 아미분들이 오셨어요. 우리 팬분들에게도 한마디 해주실까요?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오늘 이렇게 콘서트 부분으로 상을 받게 됐는데, 어, 또 이렇게 많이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어, 안 떨릴 줄 알았는데 더 떨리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저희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의 콘서트가 있다는 거 항상 잊지 마시고, 당연히 오늘 받은 상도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변이 또 일어났네요. 이데일리 문화대상 최초로 이데일리 문화대 대상 방탄소년단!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제육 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대상은 방탄소년단이 수상하게 됐습니다. 월드 투어 Love Yourself 위는 이데일리에서 주최한 제육 회 이데일리 문화대상에서 대상작으로 선정된 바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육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도종환 대독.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대상입니다. 대상 수상 소감을 안 여쭤볼 수가 없죠.
어,
저희가 삼 년 전에 콘서트 부분 상을 받고 싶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대상까지 만들어주신 우리 아미분들께 가장 당연하게 먼저 감사드립니다. 받을지 몰라서 정말 혹여나 받으면 무슨 얘기를 해야 할까 잠깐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이 문화대상이라는 시상식이 사실 저한테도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 신선하기도 하고 새롭기도 합니다. 많은 문화계 종사자분들이 여기 와 계신데 어, 이런 말이 가장 생각에 먼저 나더라고요. 김구 선생님이 하셨던 오직 갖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라고 하셨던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어, 문화라는 것은 실로 그 어떤 물리적인 힘보다 모든 경계를 무저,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한 무형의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단 제가 종사하고 있는 음악뿐만이 아니라 국악, 뮤지컬, 드라마, 연극, 무용 등 모든 문화 장르의 팬이자 혹은 소비자로서 어, 그리고 이 문화들이 제 곁에서 숨을 쉬고 있고 제가 이 문화를 향유하면서 제가 사람으로서 사람이 사람다워진다고 생각하고 또 제가 하는 음악에도 많은 영감과 영향을 주고 있는 아주 강력한 사람을 사람으로 사람답게 만드는 그런 힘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는 저희만 있지만 여기 지금 이 곁에 빈자리에 저희 아티스트들뿐만 아니라 이 아티스트들을 도와주시는 어, 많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문화를 사랑해주시고 소비해주시는 모든 팬분들과 소비자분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런 많은 훌륭하신 문화가, 문화계 종사자분들 가운데서 저희가 이 상을 받아도 자, 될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더 많은, 많은 전 세계에서 한국 문화의 힘을 전파하라고 더 노력하라고 주신 상인 줄 알고 더 겸손하고 겸허하게 멋진 노력하는 방탄소년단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수많은 별을 막기 위해 난 떨어졌던가.